철수는 완전히 집사람 영숙에게 잡혀 살고 있다. 아침 식사하는데 철수가 회사 후배 2명을 오늘 저녁 식사에 초대했다고 말한다.
당신은 말도 안 하고 왜 후배를 둘씩이나 초대하고 그래? 이 좁은 집에 초대하면 당신한테 애교 부리면서 잘 지내는 척하고 금술 좋은 척 연기도 해야 하는데 정말 짜증나. 그런 상태에서 내가 잘해줄 수가 없잖아. 후배들에게 욕먹어도 나 책임 못 져.
뭐, 당신이 그럴 거 알고 있어.
아니, 알면서 왜 초대한 거야?
그러자 철수가 하는 말.
응, 그 자식들이 자꾸 결혼하고 싶다고 바보 같은 소리를 하잖아.